오늘은 천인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가을이니까 국화 종류를 계속 알아볼 건데요. 이 천인국은 음, 원추형으로 생겼고 이렇게 가상이가 꼭 인디안 담요에 있는 이렇게 그 인디안들 그 문양하고 비슷하다고 그래가지고 음, Indian blanket flower, 뭐 Gaillardia 이러네요. 음, 인디안의 blanket이 담요잖아요. 담요에 있는 꽃이다 이래서 그런 지어졌고요. 그리고 어, 천, 하늘천과 사람인 그런 천인국 그런 국화가 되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불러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음, 제가 이제 지금 잘라가지고 왔는데요. 꺾꽂이를 하려고 잘라가지고 왔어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맨 처음에는 꽃몽오리가 저 여러 개를 지금 잘라왔거든요. 이제 얘는 숙근종이라서요. 국화들은 대부분 그런데 내한성은 강하지만 뿌리 있는 데가만 남고 위에 있는 부분들은 어, 다 죽어요. 그런 걸 숙근초라 그러는데, 그래서 여러 해살이로 사는데 얘네들이 지금은 이제 아직 된서리가 안 와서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보면 이제 맨 처음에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몽오리가 져요. 잘 안 보이죠? 보이죠? 몽오리. 그러다가 이제 얘가 이렇게 몽오리가 집니다. 그러다가 더 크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더 크면 이렇게 꽃이 예쁜 국화가 많이 피죠. 그런 다음에 얘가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씨방이에요. 이제 맨 처음에는 얘가 이렇게 이 가운데 꽃잎이 떨어가지고 이렇게 자주색의 예쁜 이렇게 타원형 덩어리가 있다가 이렇게 점점 씨를 맺혀가지고 이제 떨어지면 이게 다, 이게 하나가 다 씨거든요. 여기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하나가. 그래서 그 씨가 떨어져 가지고 어, 뭐 발아도 잘 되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제 저는 이거는 삽목해 가지고 또 하고 씨를 뿌려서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삽목해 가지고 하려고 여기 이제 항아리에다가 물을 받아서 이렇게 꼽아 놓으려고 지금 꺾어 왔어요. 어차피 이제 이번 주에는 된서리가 올 것 같아요. 일 도로 계속 일 도에서 삼 도씩 계속 떨어지다 보면 된서리가 오더라고요. 음, 약한 서리는 벌써 시월 중순쯤에 두 번이나 왔는데 아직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얘가 얼마나 내한성이 강한지 알겠죠?
뭐 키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이제 음, 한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크는 것 같아요. 음, 저희 집에서는 음, 오월 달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씨도 엄청 많아요. 주변에 많이 뿌려놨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봄에 씨를 뿌리라는데 봄에 씨를 뿌리면 꽃이 늦게 펴요. 그래서 가을에 좀 피어 있다가 얘가 뿌리가 좀 어느 정도 자라다가 봄에 이제 새싹이 나서 꽃이 피면 더 일찍 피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에 미리 좀 뿌려 놓는 것도 좋고요. 이제 뭐 씨가 금방 돼요. 이렇게 꽃잎이 한 겹짜리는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여름에도 싹이 나게 떨어뜨려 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뭐 얘는 이제 꽃말은 지혜로운 삶이란 뜻이네요. 행복, 지혜로운 삶, 우리가 진짜 간구하는 건데 정말 좋은 꽃잎, 꽃말을 가진 아이네요. 뭐 멕시코가 원산지고 북부 아메리카 서부에서도 자라난다고 해요. 자, 오늘은 천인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삽목해가지고 조금 더 꽃을 볼라 그래요. 저는 거의 뭐 일 년 내내 꽃이 핀다고 할 수도 있겠어요. 햇빛 조정만 잘해준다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